할렐루야.
아멘.
아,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이 좋은 날에 우리가 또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이곳에 또 모였습니다.
아멘.
제가 전하는 이 하나님 말씀이 비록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전달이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 주 예수님이 주신다는 그 생각을 하시면은 잘 듣고 잘 소화시키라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전할 우리 하나님 말씀은요, 한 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일, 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요, 오늘 여기 있듯이 위의 것을 생각하라. 오늘 제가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지, 생각하라. 위의 것은 무엇이고 땅의 것은 무엇입니까? 위의 것은요, 그냥 이 하늘에 있는 구름, 이런 천공에 있는 나보다 위에 있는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애초에 어디서 왔습니까? 하늘, 하늘나라에서 일로 왔지요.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 나왔지만은 그 엄마 뱃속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을 너무나 잘 모르고 있어요. 또 얘기를 해도 실감이 좀 덜 납니다. 내가 우리 엄마 뱃속에서 내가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살고 있는데 그 이전에는 어디 있었냐? 그 이전에는 어디 있었는지는 모르시오. 그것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내가 어디서 와서 왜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어디서 왔냐고 하면 기껏 사람들 생각에 엄마 뱃속에서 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 이전 것은 무엇이냐? 그 이전 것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어, 너무나도 걱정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전도 모르는데 그 이후의 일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걱정을 했습니다만은 오늘 어, 우리 이 말씀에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정말 피 흘리면서 처참하게 돌아가셨죠. 그러나 그 돌아가심이 예수님이 과연 죽을 죄를 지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돌아가셨느냐? 그게 아니죠. 그것은 바로 성경에 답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잘못한 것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나의 잘못을 가지고 내가 십자가에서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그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었는데 예수님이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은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적에 모양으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고 가셨지만은 우리도 나의 모든 죄도 같이 가져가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이 살아나셨을 적에 나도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적에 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나도 살아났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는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뭡니까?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을 적에 예수님의 손을 잡고 우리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공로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시면서 우리까지 같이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죄투성이인 나까지 같이 살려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은혜가 어, 정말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말씀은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은 뭐라고 합니까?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그냥 살아났구나, 예수님과 같이 다시 살아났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이에요. 위의 것 무엇일까요? 내가 이 세상에서 죄 많은 삶을 살다가 지금 현재까지 왔는데 그 죄 사함을 받았으면은 이제는 옛날같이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이 하시는 말씀 짤막한 한 구절 두 구절입니다.
아멘.
그러나 여기에 이 두 마리는 예수님께서 왜 돌아가셨고 우리의 죄가 무엇이며 내가 어떻게 살았으며 옛날에 어디서 왔으며 그다음 나중에 어떻게 가야 된다는 것을 집약하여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민이 많고 고심이 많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조금 전의 일일 뿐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는 다시 예수님과 동행하여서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옛날의 죄를 다시 저지르지 말고 위의 것을 찾으라. 예수님께서는 간절히 말씀하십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예수님께서는 죄 사함을 받았으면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어, 죄 많은 여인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여인에게만 국한된 말이 아니라 우리 모든 여러분들에게 다 같이 국한되어 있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아프리카의 열대지방에 계신 우리 성도님이나 북극지방에 계신 성도님이나 아시아에 계시는 분이나 동남아시아에 계시는 분이나 우리 똑같이 적용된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어느 누구에게 특정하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뭡니까? 우리 모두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믿는 사람이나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믿지 않는 분들도 나는 희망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안 계시구나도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 구절만 생각하셔가지고 예수님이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래 하면은 위에는 뭡니까? 오늘 말씀의 다음 구절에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할렐루야. 위에 올라가 봤더니 올라가 봤더니 아니, 영접하셨던 분이나 영접하지 못했던 분이나 상관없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찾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시다는 것은 뭘 얘기합니까? 예수님은 하나님한테 위임을 받아서 우리의 심판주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주. 심판주라는 것은 이 세상에 우리가 죄를 지어서 법정에 가면은 법관이 심판을 하지 않습니까? 판결을 내리죠. 법관이 서너 명, 너댓 명씩 앉아서 판결을 내려요. 죄를 줍니다. 그게 심판하는 법정에서 판사들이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 세상에 사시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겠습니까? 눈에 자고 일어나면 그때부터 죄요, 또 죄요, 죄요, 즉 눈 감는 순간에 죄투성이인 우리가 왜 심판을 받을 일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 심판의 주심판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 superstar.
예수님이라는 예수님, 예수님이 심판주예요. 그 심판하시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신다는 겁니다. 오른쪽에 앉아 계시는 분은 가장 권세자가 앉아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겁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영생을 준다는 것을 믿으시고 예수님을 믿어서 어, 영생을 얻는 것은 어렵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간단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래야면 너와 내 집이 뭡니까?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듯이 오늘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듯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은 예수님은 그 위에 계셔서 우리를 반겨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짤막한 말씀이지만은 어, 세계에 계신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계심을 다시 믿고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다는 것, 이 세상에서도 사해 주시고 또 천국에 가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을 믿으시고 예수님을 어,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